이거는 한 45불에서 50불 정도면 구입하실 수가 있는데,
유튜브 101입니다. 혹시 지금 유튜브를 운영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느 정도 촬영 장비가 손에 익으신 분들께서는 다 아는 얘기인데
네.
네.
그러실 수 있지만 그래서 그냥 유튜브 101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네.
네. 캠코더 말고 이제 전화기는 어떤가요?
전화기도 이제 많이 쓰는데요. 그래서 핸드폰이 장점이 물론 작고 편리하고 그리고 화질이 좋아요, 사실.
네. 네. 완전 좋죠, 요즘에는.
네. 근데 이제 단점, 외부 기기 연결이 안 되죠.
단점.
그렇죠.
외부 마이크나 뭐 외부 조명 다는 게 힘들어요.
마이크 달고 찍으시는 분들도 더러 계시던데.
계시죠. 이제 블루투스 연결하든가 아니면 선을 해서 하는데 그래도 뭔가 다른 그 아답터를 구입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 네.
제가 드린 말씀은 그거죠.
음.
네, 단자가 있어야 돼요.
네, 단자가 있어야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확대 축소가 일단 안 되고
그 확대 축소가 되기는 해요.
아. 손으로 이렇게 넓혀서.
손으로 당기면 <laughs> 네, 그런데 찍고 있으면서 그걸 손으로 벌리기가 쉽지가 않다는 그런 단점이 있죠.
<laughs> 그러면 요즘 나오는 전화기는 4K로 촬영할 수도 있고, 네.
다 돼요. 네.
그리고 1080으로도 촬영할 수 있고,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어디를 누르면 그런 게 나와요?
그 전화기 보면은 되게 뭐 톱니바퀴 모양 이렇게 해서 옵션 가면요.
<laughs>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거기 촬영 모드, 뭐 촬영 크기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4K 아니면 UHD라고 돼 있어요.
네. 오케이. 접수했어요. 여기까지.
HD, 예전에 HD였어요.
네.
HD였는데 이제 그게 FHD라고 해서 Full HD가
네.
네.
됐고 지금은 울트라라 그래서 UHD라고 하죠. 근데 그 UHD를 갖다가 되게 뭐 4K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대신 이제 그렇게 화질이 올라갈수록 용량은 커져요.
네. 네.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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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만약에 지금 갖고 계시는 핸드폰의 메모리 용량이 조금 넉넉하신 분들은 그렇게 고용량으로 촬영을 하시면은 하셔도 별로 지장이 없겠지만 핸드폰에 있는 메모리 용량이 얼마 안 되시는 분들, 뭐 내가 사진 찍을 게 아니라 그냥 전화만 하고 카톡이나 할 거야라고 해서 메모리 용량이 없으신 분들은 그러면 그런 큰 용량으로 찍게 되시면은 바로 카메라가 정지를 할 거예요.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카드로 옮겨두라고 지금 카드 가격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아, 네.
네.
이해하셨죠? 네.
네.
여기까지 그러면 저 양반이 이해를 했으면은 청취자분들이 어느 정도는 다 따라오셨을 거라고
아, 네.
알겠어.
짐작을 합니다.
다시 듣기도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어떤 기기가 있어요?
그 액션캠이라고 해서 이제 고프로가 가장 유명하죠.
네.
이거는 진짜 장점이 야외 활동이 너무 좋고 말 그대로 액션캠이니까 머리에 다시든 뭐 팔에 다시든 이건 수중에서도 촬영 가능하고, 근데 이제 단점이 아무래도 이제 외부 기기 연결도 힘들고 액세서리가 너무 많아요.
그렇죠. 음.
물에 들어가려면 물 커버 씌워야 되고, 자전거 타든가 뭐 스키 타려면 머리에 매는 것도 달아야 되고 너무 불편해요, 그런 게.
맞아. 음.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고프로 말하는 거죠?
네, 그 작은 카메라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일단 화질도 아무래도 딸리고, 그래서 이것도 전화기랑 마찬가지로 UHD 4K로 촬영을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네.
그 SD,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참조로 고프로는 절대로 야간에 쓰는 거는 아닙니다.
<laughs>
야간에는 고프로 쓰시는 거 아닙니다.
네.
네.
안 나와요. 자글자글 해가지고는 화면이.
자글자글하다는 건 어떤 표현인가요?
그러니까 화면이 깨끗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마치 주름 낀 것처럼 뭔가 이렇게 희뿌연한 그런 영상이 주로 뜬다는 얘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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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명이 중요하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네. 해가 있을 때 찍으셔야 되는 게 액션 캠입니다.
조명이 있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 고프로가 제일 유명하고 제일 좋아요. 근데 가격이 뭐 200불에서 350불 정도 되고, 근데 그 반면 중국발 그 저렴한 물건도 있어요.
네.
아마존에.
네.
네.
이거는 한 45불에서 50불 정도면 구입하실 수가 있는데 이것도 괜찮아요.
네.
사용하기.
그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어.
네.
네.
중국발 제품도 괜찮아요. 저도 한번 해봤어요. 사용해봤어요. 그래서 괜찮더라고요.
어때요?
진짜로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냥 전화기를 더 확 줄여가지고는 말 그대로 기동성 위주로 만든 거니까,
네. 네.
네.
무엇보다 일단 물속에서 촬영할 수 있으니까 아이들이랑 뭐 수영을 하신다든가 바닷가 가서 촬영하실 땐 이게 제일 낫죠.
5, 60불짜리도 방수가 돼요?
어.
네, 돼요.
근데 그거에 해당하는 뭐 관련 액세서리를 사셔야 된다는 거죠?
오.
아니, 같이 딸려와요. 그 45불, 50불에.
그것도 어머. 그러면 괜찮네요.
그러니까 정말 저렴한 액션캠 많죠?
네.
네.
많아.
요즘 아무래도 카메라 센서나 이런 뭐 렌즈 이런 기술들이 너무 많이 발달을 해가지고요.
네.
좀 시간이 좀 지나면은 그런 좀 다른, 예, 예, 좀 다른 회사, 좀 브랜드를 굳이 안 따지시면은 괜찮다고 봅니다.
가격들이 많이 내려가겠어요. 네.
네.
음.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네, 마지막 웹캠인데요. 웹캠은 다들 아시다시피 그 컴퓨터 사용하실 때 일단 이미 노트북에 웬만큼 딸려 있는데 그래도 외부 웹캠들이 요즘 너무 잘 나와가지고요.
네.
이게 화질도 일단 full HD고 일단 미팅 뭐 보통 줌이나 이런 화상 미팅 할 때도 화상 회의 할 때도 도움이 되지만 나중에 뭐 유튜브 스트리밍을 하실 거다, 라이브를 하실 거다 유튜브에서, 그럴 때는 웹캠이 아무래도 제일 편하죠. 사실 카메라 전화기는 안 되지만 뭐 카메라 캠코더 이런 거, 뭐 고프로 이런 걸로도 다 컴퓨터에 연결해서 하실 수가 있어요. 웹캠 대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시려면 또 중간에 들어가는 아답터를 또 사셔야 돼요. 이게 비디오 변환기를.
음. 네.
이게 또 가격이 막 50에서 200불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실 바에는 차라리 그냥 웹캠 단순히 뭐 정확히 정보를 보여주시는 게 아니라 얼굴을 보여주시고 이제 소통을 하실 거라면 웹캠이 한 27불 정도 하거든요.
네.
물론 이제 노트북이나 컴퓨터에 딸려 있는 원래 장착되어 있는 카메라가 있긴 한데 워낙 화질이 구려요.
네.
그러니까 이제 별도의 웹캠을 설치를 해서 조금 더 깨끗하게 나오게 하자 뭐 이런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주로 그러면 사무실 안에서 책상 앞에서 설명을 하시는 그런 채널을 운영하실 계획이라면 웹캠 정도도 괜찮겠네요.
웹캠, 예.
네.
근데 이것도 어디까지, 네, 이것도 근데 어디까지 라이브로 하실 때만 그런 거지.
27불 정도 투자해서. 네.
그래도 영상을 찍어서 녹화해서 올리실 거면은 웹캠보다는 차라리 전화기가 훨씬 낫죠.
네.
네.
그렇군요.
안 그러면 40, 50불짜리 액션캠도 괜찮습니다.
네.
<laughs>
네. 촬영하실 수 있는 기기를 5가지 종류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장 좋은 기기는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기기예요.
네.
지금 전화기만 있으시면 전화기가 제일 좋은 거고, DSLR이 동영상도 찍을 수 있는 거다 하면은 그러면 카메라 사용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막 앞으로 많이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찍고 싶어 그러면 액션캠이나 뭐 캠코더를 구입해 보시는 고려하시는 것도 괜찮지만, 굳이 막 처음부터 막 비싼 돈을 들여가지고 1000불짜리 캠코더, 2000불짜리 카메라 이렇게 구입하지 마세요.
네. 네. 음.
맞아.
음.
네.
일단 가지고 계신 걸로 시작해 보시는 걸로.
그렇죠. 먼저 그게 손에 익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욕심이 나면 조금씩 하나씩.
네. 네.
네.
네.
네.
저희 한 분이 물어보셨는데요.
네.
그 전화기로 찍으면 안 되냐 물어보셨거든요. 전화기 됩니다. 전화기 정말 좋아요.
그러면요.
네, 핸드폰이 진짜 어떻게 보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만약 이렇게 크게 보여주실 거 아닌 이상.
그렇죠.
네.
그리고 전화기로, 이 핸드폰으로 찍는 게 가장 좋은 게 영상을 찍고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올리는 게 너무 쉬워요.
네, 바로 올릴 수도 있고 편집 가능합니다.
네. 편집도요.
네.
편집 어떻게 할 건지 알려주실 거죠?
오늘은 네, 프로그램 알려드리고요.
네.
다음 주에는 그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질문 주신 분이 계십니다. 4K로 찍을 때 편집 과정과 업로드에 걸리는 시간이 달라지나요? 파일의 크기 자체가 커지는 거죠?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네, 바로 말씀하신 대로 파일의 크기도 커지고 편집 시간도 훨씬 더 길어지죠, 아무래도.
편집하실 때 아마 컴퓨터 용량이 조금 넉넉하셔야 될 겁니다.
네.
네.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너무 화면이 지저분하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보기가 좀 꺼려지거든요.
네. 요즘에는 좋은 화면들이 너무 많아서.
네, 화질도 중요하고 음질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어느 한 방향을 이제 희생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럼 여기서 질문. 지금 유튜브 채널을 우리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유튜브에서 4K를 지원하나요?
네. 네, 유튜브에서도 지원을 해요. 그래서 4K 영상을 올리셔도 되는데, 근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4K로 촬영을 하시되 정작 영상은 full HD 1080으로 만드세요. 4K라면 이렇게 커다랗게 영상이 찍힌 거를 이거를 한 반 정도 사이즈로 줄여서 만드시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4K로 찍었을 때 원래 그냥 카메라가 잡았던 뭐 잡은 잡티라든가 노이즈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막 지직거리는 거 이런 게 줄이면서 아무래도 가려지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큰 걸로 찍으시고 정작 편집이나 만드실 때는 작게 해서 내보내시라는 거예요. 근데 화면이 더 깔끔하게 나올 거예요.
네.
그렇게 하시면.
그러니까요. 결과를 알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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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유니버설이에요. 말 그대로.
전화기가 스스로 날 따라온다는 거잖아요.
네.
아, 대박이다, 그거.
좋다, 좋다. <laughs>
<laughs>